어디 보자. 자, 돌아갑시다. 근데 저거 열어서 뭐하냐? 저 나가, 나가, 이거. 쳐, 쳐, 쳐. 죽어. 잡아. 잡아. 홀차, 홀차. 웬만하면 저 스타일리시 콤보 게이지를, 네, 좀 올리도록 합니다. 올리면은 <coughs> 이게 바로바로 왜 안 올라가지? 어쩔 땐 올라가고 어쩔 땐 안 올라가네. 가보죠, 맞아. 이 게임이 3도 굉장히 명작이지만, 4 같은 경우에는 3보다 화려한 것 같아서 일단 4를 하긴 했는데, M이 도발이구나. 자, 아이, 이거 너무 뭐라고 하는지 잘 안 들리는데, 아, 도발도 할 수 있네요. 저런 기능은 뭐하러 놓냐? 저런 기능은 뭐하러 놓은 거지? <clears throat> 오, 뭔가 공격할 때 Q를 같이 누르면 뭔가 되는 것 같아. 오, 야, 뭐야. 오, 멋있는데? 홀차, 홀차. 공중에서도 한번. 별거 없는데? 호이차, 호이차, 호이차. 오, 예. 오, S까지 받았어. 좋았어. 지금 방에 아무도 없는, 시청자분들은 아무도 없긴 하지만, 지금 어차피 이거 유튜브에도 올라갈 거니까, 그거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 녹화한다고 생각하고 뭐 하죠 뭐. 이제 어차피 혼자 떠드는데 익숙해. 아니 뭐야, 앞으로 그냥 계속 전진만 했는데? 저것도 잡을 수 있는 건가? 야, 야, 이거 뭔데? 아니, 왜 때려줘? 오케이, 됐어. 이거 뭔가, 뭐지 이거? 우리의 힘을 얻길 바란다면 그대의 기술로 관철시켜 보아라. 뭔 개소리야. 때려보면 알겠지. 야, 야, 야. 자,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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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아, 이게 뭔데? 아이.
아, 이렇게 부시면은, 아, 이게 부시면은 되는구나. 오, 얘 돈도 줘. 저거 하나 남았네. 조각 하나 남았네. 신의 조각상. 적색 오브 또는 프라이드 소울과 맞교환으로 새 아이템이나 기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 아이템 얻는 곳인가봐요. 오른손에 불길한 힘이 깃들어 있는 자여, 나에게 악마의 피를 제물로 바친다면 그 숨겨진 힘을 모두 해방시켜 주겠노라. 기술도 강화할 수 있구나. 해보자. 아까 이거 배웠으니까 이번에 이거 배워야 돼요. 내일 찍는 거. 이거 배워야 돼. 아, 부족해. 아씨, 부족해. 아, 제길. 아이템은 뭐가 있나? Vital Star. 이거 회복 그건가 봐. 이건 뭐야? 홀리 워터. 근처의 적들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청색 오브. 생명력이 결정화한 마법의 푸른 돌. 체력의 최대치를 늘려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체력의 최대치? 체력을 회복한다는 거야? 뭐야? <clears throat> 최대치면은 늘어난다는 얘기인가? 사볼까? 이거 사보자. 뭐야? 아, 이게 아까 6칸이었는데 7칸 됐네요. 아, 근데 이것도 살 때마다 가격 올라가네. 아, 씨. 이 게임을 이렇게 만든 거야? 아, 뭐 아무튼 샀으니까. 이 정도까지만. 뭐야? 이게 뭐 하는데? 자, 이게 뭐 하는 데니?
Let me guess.
어디 보자.
More demons.
악마가 더 있나? 오, 저거 뭐지? 어? 아니, 사판에서 불이, 오, 이거 뭐야? 오, 저게 사자야? 사자야? 뭐야? 사자인데 발 4개. 생긴 거 참, 아유, 더워, 씨. 안 그래도 옷도 지금, 와, 인간 세상. 오랜만이도다. 아, 더워 죽겠네. 안 그래도 지금 복장도 코트라 가지고 더워 죽겠구만, 지금.
자, 후려차. 어우, 불 꺼버렸어. <laughs> 불 꺼버렸어. 더웠죠? 네, 더워서 불 껐어요. 졸란 놈이군.
Fire's bad for the complexion.
아, 불은 피부에 안 좋아.
Burns. Never tan.
내가 쉽게 타는 체질이라 선탠을 안 하거든. 내가 2000년 전에 왔을 때 너 같은 인간은 없었는데.
Want to make it another 2,000?
한 번 더 2000년 동안 있어보지 않을래? 닥쳐! 예씨! 오. 아, 저건, 내군, 내열이 좋네요. 네, 열에도 꿈쩍도 안 하네. 하찮은 벌레요. 아이, 이놈 양으로. 이 베리얼의 분노에 노무를 쳐라. 내가 바로 불지옥의 지배자다. 어흥. 아, 불지옥. 오, 야, 오, 아, 아파. 거의 겁나 아픈데? 오, 야, 야, 씨. 야, 어떻게 잡아, 저거를? 이걸 어떻게 잡아? 이 진짜. 안 걸려. 이때는 잡을 수 있구나. 오케이. 이 자식, 이거. 어디서 대겨? 야, 어우, 이거 잡는 부위에 따라서 바뀌어. 열받았나봐요. 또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처음 보스라서. 보스 같긴 한데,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아야. 이 자식이. 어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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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왜, 저 뭐야. 장판기. 야, 언제 죽어? 에너지 얼마 안 남았는데? 아까 그거 어떻게, 아, 안 죽구나. 어우, 그냥 거의 다 죽었어, 거의 다 죽었어. 야, 나 죽을 것 같은데? 에너지 한 개밖에 없네? 요놈? 이 자식이 어디 새끼. 왕펀치 맛을 받아라, 이 쌍.
조심, 조심. 야, 뭐야. 아, 아씨. 아, 저거 남기고 죽었어. 아, 어? 부활? 이걸로 부활할 수 있구나. 아니야, 아니야. 모든 희망을 버려. 계속. 다시 해보죠. 별로 어렵지 않은 것 같아. 별로 안 어려운 것 같아. 아, 아까 먹은 거 그대로 들어왔네? 오케이, 좋았어. 너 죽어라, 이제. <clears throat> 이것만 배우면은 쟤는 이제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이것만 배우면은 쟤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랑 또 뭐 있나? 이게 뭐야? 다 뭔지 모르겠어. Ability, Table Hopper. 지상에서 적의 공격이 닿을 찰나에 스페이스 옆쪽 K? 뭔지 모르겠네. 스피드, 액센트, Thunder, Blue Rose. 아, 이건 아니야. 이건 별거 없어. 이거 하나 더 줍시다. 이거 하나 줍시다. 자, 아까 그 보스놈 다시 잡으러. 스킵. 스킵 되는구나. 아이고, 아이고, 씨. 아차, 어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불이 있을 때는 안 잡히네요. 자, 좋았어. 구름. 왕주먹 밭을 한번 봐라. 머리에다가 왕주먹 한번 꽂아줬어? 야, 잠깐만. 아이씨. 아, 또 돌아서. 아, 좀 어떻게 피해야 되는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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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아야. 아유, 아파. 야, 죽어. 이거 어떻게, 빨리 불 필요해야 되는데?
좋았어. 거의 다 잡았네요. 쌍펑이, 쌍펑이. 아우, 씨. 아, 죽겠다. 아우. 회복했네. 아야. 오, 야, 막 땅에서 막 굴러와. 아야. 저기 체력다, 체력. 체력 먹으러 가자. 체력 먹으러 가자, 체력. 체력 먹으러 가자. 체력 먹으러 가자. 여기 있다. 체력, 저기. 오케이. 좋았어. 아, 여기 이게 너무 짧아, 이거. 잡는 게. 아야, 아, 하면 안 되겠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씨. 오, 구르기를 잘 써야 될 것 같아. 지금 구르기를 다 피하고 있거든? 좋았어. 잡기로 마무리하죠. 좋았어. 잡기로 마무리. 그 팔, 너 인간이 아니로군.
Don't ask.
웃지마.
Damn thing drives me crazy, though.
이것 때문에 나도 미치겠거든. 아, 인간이 아닌가 봐. 마치 그 녀석 같구나.
And he would be?
그 녀석이라니. 내 힘을 회복해야겠군. 절대 도망가는 게 아니야. 힘을 회복하러 가는 거지. 에? 도망가는 게 아니야. 회복하러 가는 거야. 어이! 내가 보기엔 도망가러 가는 거 맞는데? <coughs> 네, 도망이 아닌 회복하러 갔네요. 치, 사라졌구만. 자, 다음 판으로 갈, 네, 보스를 좀 쉽게 잡았네요. 네, 첫 판, 네, 첫 번째 보스라서. 네. 자, 오호, 아, 끝났네. 오케이. 보스 쉽게 잡았죠? 네. 완료 시간 B, 스타일 D, 오브 A, C등급, 많이 높게 받았네요. 네. 네, 높게 받았어. 다시 저장하고, 아야, 안 되는데? 어떻게? 아, 이런, 아, 공격하면 끝나네? 아, 이런 제기. 어떻게 스타일리시를 올리지?
저 아는 분 있나? 내 기억을 더듬어 보면은 이게, 아야, 이게 피하는 것도, 피하면은, 아야, 야, 이게 피하기고 자시고, 어떻게 하는 방법 없나? 오, 유차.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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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야. 지금은 안 되나봐. 지금은 안 되는 것 같아. 겁나 아프네, 씨. 왜 이렇게 아파, 그리고? 아무튼, 빛난다는 걸 확실하게 알 수는 있네요. 네. 벽 점프한 뒤로는 더블 점프가 안 되네. 야, 에너지 왜 이래? 아까 거기에서 맞고 왔다고 에너지 이런 거야? 야, 너무하잖아, 이거는. 아, 쟤네들이야, 재수없게. 이거 부시면, 아야. 이 자식들이. 아, 죽었어. 아, 나. 아, 뭐 이래. 다시. 설마, 아까, 아, 야. 자, 빨리 잡을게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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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 일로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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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왜 안 죽니, 이거? 아, 이거 발악이 심해, 이거. 죽어, 이씨. 바로바로, 바로바로 갈게요. 네. 어? 여기서 빛난다. 어? 뭐지? 여기서 뭐 빛나는데? 여기서 뭐 빛나는데? 아, 오케이, 오. 아, 저렇게 숨겨진 돈도 있구나. 네. 아, 여기서 빛나는 건 아까 그 미션인 것 같죠? 네, 거기 갔다가 된통 당했으니까 그냥 갑시다, 무시하고. 이렇게 반격해줄 수 있죠. 발사! 이것도 막을 수 있나? 아이고, 반격을 못했네.
하나, 둘, 셋, 넷, 발사. 아야. 아이씨. 겁나 까다롭네, 이놈들. 아야. 아, 왜래. 왜 이러니, 나. 자, 둘, 셋, 발사. 오케이. 아, 또 나왔다. 자, 반격. 둘, 셋, 넷, 발사. 난타. 반격. 빠르게 없앨게요. 한번 익히면은, 네, 금방금방 또 하기 때문에 이것도 빠사지나? 오케이. 아, 여기 또 미션이 있네? 이것도 뭔 미션이야? 비밀인물 10개, 10. 칼날의 톱니바퀴를 조종해서 모든 것을 파괴하라. 해보죠. 둘, 셋. 아, 빨리빨리, 빨리빨리. 여기도 있나? 여긴 없고, 저긴 없고. 셋, 오. 저, 하나, 둘, 셋, 아. 또, 아, 저거 없애야 돼. 저거 없애야 돼. 빠져줘. 빠르게. 시간 다 되기 전에. 먹을 거 먹고. 거기 가면 안 돼. 빠르게. 3개 남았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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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 있나? 나머지 3개. 저기 하나. 저 안에 또 하나 있나? 아, 저기 있네. 여기 있는 거 부수고. 야, 이거 어디 안에 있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이거, 아이씨, 이거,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나가 안 보이는데?
아, 망했어. 아이씨. 야, 이거 너무 어렵다. 귀찮아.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어차피 뭐, 네, 스토리가 더 중요하니까. 저는 스토리를 보기 위해서 하는 거지 뭐 게임 잘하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네, 그냥 봅시다. 아, 이게 더 빠른 것 같아. 아, 아, 들어갔다. 자, 뭐야? 발판이 내려왔네. 오케이, 좋았어. 이제 지금 저기 있는 걸로, 저걸 부실 수 있겠네요. 아까 우리가 못 부셨던 거. 자, 앞으로 나가라. 조작감 진짜. 이 게임은 이게 플레이스테이션 3 기반이다 보니까 패드가 있어야지 편할 것 같아, 역시. 오, 이거 뭐야. 아, 또 뭐 나온다. 아, 가는 곳곳마다 아주 그냥, 일로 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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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한 방에 안 죽냐, 왜. 죽으라고. 알지. 둘, 셋. 죽어, 죽어. 둘, 셋. 아, 저거 상태 되면 짜증나. 아, 얘네 한 방에 안 죽어, 왜. 죽어, 죽어. 아, 죽었다. 아, 저기 또 뭐 있네요. 한번 가서 먹어보죠. 자, 뭘까? 어디야? 어디 있더라? 날개 부적. 천사의 날개를 결정한 부적. 특정 장치의 신의 반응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저 발판 위에 있으면 뭐 되나 보네요. 저걸 뛸 수 있나봐. 오케이, 알았어. 저기 못 가나? 왜 지금 못 가지? 지금 못 가나봐요. 한번 가보죠, 여기로.
야, 야, 야. 한 번 더. 아, 저기, 뭐가 있는데? 아, 여기 있구나. 저기, 뭔가 보였는데? 오케이. 돈 챙기고. 내려갔다 와야 되네. 다시. 내려갔다 오죠, 뭐. 돈 먹었으니까. 여기. 또. 저기, 저기, 저기. 저거는, 예, 이거는 치면 돈 나와. 야, 둘, 셋, 사, 사, 후, 하, 홀차. 깔끔했어. 응? 뭐야? 이건 또 왜 언제 먹었어, 이거? 언제 먹었대? 어디서 먹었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먹었네? 아이템이 또 어디 없나? 여기 아이템 있다. 저런 거는 이렇게, 네, 고무고무 손으로, 네, 고무고무 손으로 먹어주죠. 자, 뛰고, 또 한번 뛰고. 아, 밖으로 나왔나봐. 아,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오케이. 아, 곳곳이 아주 그냥 진짜 죽어. 야, 야, 야. 아, 게임에 집중하다 보니까 말을 안 하게 돼. 죽어. 죽어. 야, 죽어. 빨리 죽어. 이거 데미지 증가하는 스킬은 없나? 데미지 증가하는 스킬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자. 뭐야? 뭐 모르겠다. 좋은 거겠지. 자, 얘네는 이렇게 올려. 아, 왜 안 올라가? 죽었어? 죽어. 둘, 셋, 셋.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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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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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이, 이거 패드가 아니고 기술 진짜 시점은 시점대로 그지가 기술대로 안 나가고. 아, 힘들어. 끝났네요. 아, 힘들어. 이게 PC판, 이게 콘솔에 있던 거를 PC로 인식한 거라 조금, 이 뭐야. 또 나왔어. 무시해, 무시해. 무시하고 그냥 가자. 짜증나서 못 참겠네. 짜증나서 못 참겠네. 나에게 부적이 진동하고 있다. 이 방에 있는 뭔가가 반응하고 있는 게 틀림없다. 저기로 가보죠. 우리 빠르게 진행해서 스토리 보는 게 그거기 때문에. 좋았어. 어허. 야, 무너질 것 같은데. 야. 오호. 오, 이야. 야, 저러면은 넘어지지 않나, 원래는? <clears throat> 교주고 뭐고. <laughs> 교주고 뭐고 없네. 그냥. <laughs> 초좀 박살을 냈죠. 저게 이제, 아, 그, 뭐야. 다른 주인공이 죽인 여기가 그, 암흑 기사였던 스파다라는 기사를, 걔가 원래 악마인데, 네, 악마인데 인간의 편에 섰거든요. 네, 인간의 편에 서서 도와줬어요. 착한 악마예요. 네. 그래서 걔를 이제 그 업적을 기리는 종교 같은 데인데, 갑자기 그 종교 이제 기도하고 있었는데, 원래 이 Devil May Cry 시리즈 주인공인 주인공이 죽였어, 갑자기.